안녕하세요. 베토잉글리시의 하나로 원장입니다. 다시 한번 베토영어 베이비가 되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이 영상에서는 앞으로 여러분들이 영어 공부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품사와 오형식, 그 다음에 학원에서 사용하는 구문 분석 방법을 설명하는 영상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것은요, 파란 색깔 펜, 그리고 빨간 펜, 그리고요, 어, 있으시다면 노란 색깔 형광펜이 필요합니다. 요 세 가지를 준비해 주시고 차분하게 같이 빈칸을 채우면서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단어라는 개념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어는 문장을 이루는 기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그 단어들을 쓰임에 따라서 나눈 것, 쓰임이라고 하는 것은 그 단어들의 역할에 따라서 나누었다라고 해도 같은 말이 될 텐데요. 그것을 바로 품사라고 부르게 됩니다. 품사는요, 무슨 무슨 사로 끝나게 되죠. 영어에서는 품사를 크게 의미어와 그리고 기능어로 나누어서 보고 있습니다. 의미어는요, 문장에서 중요한 의미, 그러니까 내용을 담고 있어서 해석이 가능한 단어들, 그런 것들을 의미어라고 부르고요. 기능어 같은 경우는 이러한 의미어를 문법적으로 도와주는 기능만 합니다. 그래서 해석을 하기에는 조금 난감할 수 있을 텐데요. 얘네들이 뭔가 문법적인 기능을 한다라고 하는 걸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의미어부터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의미어에는요, 명사, 잘 기억해 주세요. 동사, 그 다음에 형용사, 그리고 마지막 하나 부사. 얘네들이 어, 해석을 해주면서 문장에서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는 의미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형광펜은 선생님이 이렇게 쳐달라고 부탁을 드릴 텐데요. 네, 이렇게 형광펜을 치게 되면 학원에 와서 여기 부분들을 중점적으로 공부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노란색 형광펜 들고 잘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의미어는 영어 전체 단어의 구십 퍼센트, 명사, 동사, 형용사, 부사가 영어 전체 단어의 구십 퍼센트나 차지해요. 그래서 명사가 오십 퍼센트, 동사가 십오 퍼센트, 형용사는 이십오 퍼센트, 그 다음에 부사는, 어, 좀 한정되어 있다. 그래서 우리가 맨 처음에 초등학교 때 또는 유치원 때 영어 공부할 때요, 명사를 먼저 공부하게 됩니다. 어, 왜냐면 명사라고 하는 것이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 사물, 장소 같은 것들의 이름을 말해주면서 방금 말씀드렸죠? 오십 퍼센트나 차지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여기 표시되어 있는 Brian 사람 이름이죠. Teacher 역시 사람을 가리키는 어떤 직업의 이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country라고 하는 것도 나라, flag라고 하는 것도 국기죠. 이런 모든 것들이 명사를 말하는 것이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우리가 강조할 부분은 바로 동사이죠.
동사라고 하는 것은요, 동작, 어떤 행위죠. 그 다음에 그 사람 아니면 어떤 사물의 상태를 말해주는 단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제임스가 지금 어떤 동작을 하고 있어요? 드라이브, 운전한다라는 동작을 하고 있죠. 그 다음에 러시아가 지금 어떤 상태예요? 세계에서 가장 큰 나라라고 하는 상태를 보여주고 있죠. 이런 식으로 동작을 말해주는 것도 동사, 그 다음에 어떤 상태를 설명해주는 것도 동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요, 바로 형용사입니다. 형용사라고 하는 것은요, 명사를 꾸며주는 아이예요. 명사를 수식하여서 문장을 보다 구체적이고 생기 있게 만들어주는 아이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성에 그냥 공주가 살고 있었다라고 말할 수도 있겠지만 공주가 어떻게 해요? 아름다운 상태라는 걸, 즉 어, 공주라고 하는 명사를 꾸며주어서 의미를 좀 더 구체적으로 만들어주고 있죠. 그냥 성에 살고 있는 게 아니라 오래된 성에 살고 있다 이렇게 말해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어, 올드라고 하는 형용사가 들어가서 뒤에 있는 캐슬을 꾸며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 네 번째 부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부사라고 하는 건요, 이게 우리 여러분 이제 부속품이라는 말 들어보셨어요? 부가정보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 그럴 때 그 부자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장방시로 기억을 해주세요. 장소나 방법이나 시간을 말해주는 건 다 부가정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주어가 동사를 행할 때 보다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것이 바로 부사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어, Ted listen to music. 테드가 음악을 듣는데 어떻게 해요? 항상 듣는다 라고 하는 시간 정보를 말해주고 있죠. 그 다음에 어떻게 들어요? 방법을 설명해주고 있어요. 혼자 듣고요. Here. 네, 역시 또 장소를 의미, 의미하는 거죠. 여기에서. 이런 표현들이 전부 다 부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명사라고 하는 개념이 사람, 사물 또는 장소의 이름, 동사라고 하는 것이 동작이나 상태를 나타내는 단어, 형용사라고 하는 것이 명사를 꾸며주고 문장을 보다 생기 있고 구체적으로 만들어준다는 말, 부사라고 하는 것은 부가정보라고 했죠. 장소, 방법, 시간 등을 나타내는 단어로 주어가 동사를 행할 때 보다 정확한 정보를 제공해 주는 것이다 라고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기능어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말로는 function words, 아, 영어로는 function words라고 하는데요. 어떤 기능만을 나타내 주는 겁니다. 여기에 종류에는요, 대명사가 있고요. 조동사, 전치사, 그리고 접속사. 이렇게 네 가지 종류를 기능어라고 부릅니다. 기능어는요, 단독으로 쓰이지 않습니다.
단독으로 혼자서는 쓰일 수가 없고 의미어를 앞에서 얘기했지만 도와주는 기능을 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기능어는 전체 영어의 십 퍼센트 정도에 불과하긴 하지만 문장에서 다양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반드시 정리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대명사부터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명사라고 하는 것은 불필요한 반복을 피하기 위해서 명사 대신에 쓰는 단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케빈이 제니를 좋아해요. 그런데 또 케빈이라고 쓸 필요 없잖아요. 그래서 him이라고 바꿔주고 제니라고 또 쓰는 대신에 she라고 하는 대명사로 바꿔 쓸 수 있는 거 알죠? What's that animal? 그 동물이 뭐니? 라고 하면서 그 동물이 늑대니? 라고 하면서 that animal을 또 쓰고 싶지 않아 it이라고 하는 대명사를 쓰고 있는 거 보이시죠? 요런 게 바로 대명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명사와 같긴 하지만 명사 대신에 쓰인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자, 두 번째 보면요. 조동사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자, 조동사 할 때 조자는요, 우리가 뭐 협조한다라고 할 때 그 조자예요. 그러니까 도와준다라는 뜻이에요. 동사를 도와주는 동사라고 해서 조동사라고 부르는데요. 조동사는 총 열세 개 정도 됩니다. 그런데 두 가지 종류로 나눠볼 수 있어요. 어, 문법 조동사라고 하는 게 있고요. 의미 조동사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문법 조동사는요, 해석이 된다기보다는 네, 문장 속에서 어떤 문법적인 기능을 한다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현재 완료 만들 때 have pp 할 때 have라든지 그 다음에 우리가 do you know 이런 식으로 의문문을 만들잖아요. 이렇게 앞으로 나가는 거나 아니면 I am having sandwich 라고 할 때 진행형 만들기 위해서 am 같은 거 넣어주잖아요. 요런 아이들을 문법 조동사. 그래서 be, have, do 이렇게 세 가지가 있다고 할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의미조동사들, 예를 들면 할 수 있다라는 의미를 나타내주기 위해 can, 해야만 한다 must, 그 다음에 어, 뭐, 또 뭐 있을까요? 뭐 그럴지도 모른다라고 하는 may란 조동사 같은 거 있죠? 이런 식으로 해석을 도와주는 아이들을 의미조동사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나는 규칙적으로 운동한다 해서 should가 들어감으로 해서 운동해야 한다라고 하는 어떤 의무의 느낌이 조금 더 강해지고 있잖아요. 그 다음에 has studied라고 해서 지금 일 년 동안 한국어를 공부하고 있다. 과거에서부터 현재까지 그러고 있다는 걸 말해주기 위해서 has라고 하는 얘를 엄밀히 말하면 문법 조동사라고 부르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종류가 크게 있다는 걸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요, 전치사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전치사 할 때 전자, 전자는요, 앞에 있다라는 전자고요. 치자는 위치하다라는 둘 치자가 됩니다.
그래서 어디 앞에 항상 위치하는 품사라고 해서 전치사라고 부르는데요. 명사 앞에 항상 위치하기 때문에 전치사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치사 더하기 명사를 아예 하나 합쳐가지고 전명구라고 부르게 될 겁니다. 그래서 전명구로 쓰이게 되면서 얘도 역시 어, 부가 정보를 말해주는 표현이기 때문에 기억나세요? 장, 방, 시 기억해달라고 했죠. 장소, 방법, 시간 등을 나타내주는 표현으로 쓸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at이라고 하는 전치사가 seven이라는 명사를 달고 와서 전명구거든요. 부가정보니까 둥근 괄호 쳐서 없다고 생각했을 때 역시 전치사 뒤에 이런 식으로 표현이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한국에는 이라고 말해서 전치사 in 다음에 코리아라는 엄연한 이름을 나타내, 나타내주는 명사 코리아가 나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한국에는 이라고 하는 장소에 부가정보가 들어갈 때 또 전치사의 도움을 받는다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 네 번째는요. 접속사입니다. 접속이라는 말에서 뭔가 연결해준다, 앞뒤를 이어준다 라는 느낌이 오시나요? 단어라든지 뒤에서 배우게 될 구나 절 같은 것들을 이어주는 단어를 접속사라고 합니다. 접속사 파트를 공부할 때 여러분들이 굉장히 어렵다고 생각할 수 있을 텐데요. 맞습니다. 영어 문법에서 가장 큰 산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겠죠. 하지만 한번 공부하고 나면 굉장히 편해질 수 있는 부분이에요. 여기서 간단하게 좀 공부해 보면요. 어, 단어나 단어, 구절을 연결해 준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우리 접속사가 나오면 앞으로 세모를 치게 될 거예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산이 있어서 앞뒤가 병렬이 되고 있다. 즉 연결해주고 있다라고 하는 걸 보여주기 때문이죠. 여기서는 smart와 handsome이라고 하는 단어를 서로 연결해주고 있네요. 여기서는 by plane 어, 전명구네요. 그쵸? 역시 구라는 개념이고요. 그 다음에 by ship 역시 전명구라는 개념이죠. 두 가지가 or를 기준으로 이런 식으로 나란히 나올 때 우리가 병렬이 되어 있다라고 표현합니다. 그 다음에 Susan is poor. She is happy. 주어 동사, 주어 동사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걸 절이라고 말해주는데요. 두 가지를 역시 이렇게 병렬해주고 있는 거 느껴지시죠? 그럴 때 그렇게 연결해주는 아이를 접속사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다시 기능어에서는요. 명사, 대명, 아, 대명사, 조동사, 접속사, 전치사가 기능어고 어, 단독으로 쓰이지 않으면서 의미를 도와주는 기능을 한다고 했었죠. 그래서 대명사 같은 경우는 불필요한 반복을 피하기 위해 명사 대신 쓰는 단어고 조동사는 동사를 도와주는 단어이면서 총 열세 개, 문법 조동사 be have to와 그 다음에 의미를 나타내주는 이런 조동사들이 존재한다라고 말씀드렸고요.
전치사 같은 경우에는 전치사 더하기 명사 구조로 반드시 쓰이고 전치사가 단독으로 쓰이지 않습니다. 항상 명사의 도움을 받고요. 장방식, 장소, 방법, 시간을 나타내준다. 접속사 같은 경우는 단어, 구, 절들을 이어주는 단어로서 접속사를 기준으로 앞뒤가 병렬이 되어야 한다라고 정리해 드렸습니다.